다음 주부터 한대. 밥 먹고 있어.
유준이 지금 맘마 먹고 있습니다. 귀엽게 잡고 있는 손가락.
아이고.
트림했어? 유준아?
근데 유주 스마트폰 언제 사줄 거야?
유준. 언제 사줘야 되나?
말고 너 했다 이거.
모르겠다. 요즘에 언제 사주노?
그래서 내가 요새 초딩
이야! 아이고, 아이고. 근데 연락망이 있어야 되니까 아마 사주지 않을까? 뭐 다 차단돼 있고 전화만 할 수 있는. 오! 아니, 신기한가 봐. 작은 화면 속에 뭔가 보이는 게.
아, 나 저 소리 왜 이렇게 들리냐?
<laughs> 해봐봐, 해봐봐.
아, 이 소리.
이렇게 계속 해주니까 막, 아! 막 이렇게 했다 이거 맞지?
이 정도면 진짜 유준이가 놀아주는 거다.
진짜.
아, 요즘 무릎이 아프다. 나 진짜.
걸어서 대표이거든.
너무, 나 관절이 진짜 안 좋아졌어.
관절이
만들면 진짜 방치하면 안 된다는데.
그래서 병원 가보려고.
진짜 방치하면 안 돼.
병원 가라 무조건.
무릎은 진짜 안 된대.
응.
진짜 안 돼.
응.
위아래로 정신 없겠는데.
<laughs> 안 웃는데?
이거야지 여기서.
주먹 줬다.
한 방 줄까?
한 방 줄까 하는데 또? 아, 심각하다 유준이 지금.
다리 왜 이렇게 길쭉해?
진짜 많이 컸다, 유준이.
유준이 미래가 보인다 맞지? 좋겠다 니는.
키 작으신 분.
모자이크 좀 해줘. 나 얼굴 지금.
<laughs>
내가 어차피 또 오겠지? 아이씨.
먹태.
집이세요?
먹태야, 거기 너희 집이야. 가습 효과 제대로야. 아늑한 공간. 알록달록한 지붕색.
또 자를까?
맛있겠다.
어이구 미안하다 못해.
고만 좀 먹으세요.
오늘 마지막 만찬.
나도 프로필 한다고 안 했나?
저 바프 시작합니다.
잘할 수 있겠나?
잘해야지.
나는 바프 준비할 때 피부 엄청 뒤집어졌었는데 그때 운동 막 하고 이러니까.
나는 피부 좋아지던데. 출산하고 나서 좀 그렇게 되고.
그니까 그냥
맞아 맞아. 근데 지금은 괜찮다.
좀 많이 괜찮아졌다.
오늘 좀 샤워할 때 괜찮더라.
어.
그때보다 훨씬 생겼어 보임 얼굴이.
응.
근데 나 요즘에 그것도 먹음. 콜라겐도 먹음. 달바 비건 콜라겐 젤리.
에? 그거 화장품 브랜드 아니야?
근데 달바가 원래 비건 브랜드로 유명한데 달바에서 이너 뷰티 브랜드도 나왔거든? 그게 바로 달바 비거너리.
진짜 대박이네.
내가 콜라겐 먹고 있는 거 냉장고에 있는데 가지고 와봐. <laughs> 저기 냉장고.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아, 이거 딱 보면 안다. 그냥 딱 보면 젤리 모양 같은 스틱으로 되어 있다.
빨리 보면 제일 가깝잖아.
그게 제일 가까우니까 갖다 맨날 니 치유시킨다 이가.
그래. 가까운 사람 갖다 야지.
뭘 맨날 시켜 유주가 내 시키지.
뭐래? 진짜 웃기네.
내가 막내 같다 진짜.
아!
언니가 안 보이는 순간에 유주가 나를 얼마나 부려먹는 줄 알아?
뭐래?
진짜 식빵이?
언니야가
아니, 지금 20대 누구?
나 유일한 20대 나.
20대 때부터 콜라겐 그 생성이 조금씩 감소가 되거든?
응.
40대 되면은 완전히 급격하게 감소해.
응.
그래서 지금부터 먹어주면서 채워줘야 되겠나 안 되겠나?
맛있다.
되겠지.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샤인머스캣 맛있지?
오. 근데 뭔가 달바에서 나왔다고 하니까 뭔가 믿음직스럽네.
맞지? 화장품도 잘 쓰고 있다 이거.
믿고 쓰는 달바 아닙니까?
이거 근데 하루에 용량 최대
이것도 주나?
니 왜 웃어?
복용치.
아니, 내가 이것도 주나 했는데 내 말 묻혀가지고.
니 진짜 이생충 아니가?
이거 왜 주는데?
많으면 달라고?
나는 하루에 2개씩 먹을 때도 있어. 너무 맛있어서. 지금 요거트 먹고 있다 이가.
응.
저거 잘라서 먹어. 넣어도 맛있음.
아, 그럼 하나 더 먹을게.
토핑으로
응. 어?
하나 더 먹을게, 그러면. <laughs> 이거 넣어 먹으면 되나, 그럼?
응. 아니, 이거 말고 냉동에 있는 거 있어.
냉동실 다시
얼려둔 거 있어.
냉동고에 있는 거 가져오래.
얼려둔 걸로 가져와.
갔다 오라고?
어.
깎은다 그냥 빨리. <laughs> 미리 밀어줄게.
아, 네가 안 시켜도 가거든.
<laughs> 오, 잘 자르네. 나 일단 맛부터 볼래.
아, 나 그럼 맛부터 볼 거야. 한 입만.
우와, 올려 먹는 게 더 맛있는데?
근데 시중에 나오는 콜라겐은 액상이 많잖아. 근데 이건 젤리라서 간식으로도 진짜 많이 먹을 수 있겠다.
근데 이거 콜라겐 먹으면 3270mg 돼 있다 이거.
응.
국내에 나와 있는 그 식물성 콜라겐 중에서 함량이 제일 높대. 콜라겐 함량이. 완전 프리미엄 콜라겐이야. 많이 먹어라.
먹고 있는 거네.
지금 줄 때 많이 먹어라.
주나 그래서.
여기 한 포 더 있네. 먹어.
아니, 이렇게 말고.
박스를 원하는 것 같은데.
안 챙겨줍니까? 언니.
아, 짜증나. 언니라니까 왜 이렇게 싫지?
아, 근데 나 슬픈 얘기 해줄까? 난 옆으로 돌아서 많이 누워 자잖아.
응.
요즘에 베개 자국이 밤까지 간다, 진짜?
출근했는데 내 옆자리다 얘가.
응.
베개 자국 이렇게 나와서 <laughs> 출근해 온 거야. 근데 그게 안 없어지긴 하더라 좀 오랫동안.
근데 나도 그럼. 그래서 콜라겐 좀 자주 먹어주고 있어.
콜라겐 먹으면 좀 괜찮아지겠지?
그냥 콜라겐뿐만 아니라 같이 먹으면 이제 시너지 효과 나는 비타민 5종이랑 그리고 피부 보습에 좋은 그 히알루론산도 들어가 있거든.
응. 응.
이거 한 번 먹으면 그냥 콜라겐부터 뭐 영양소 채워주제, 피부 보습까지 케어가 가능하니까. 그리고 이게 달아가지고 설탕 들어간 거라고 좀 생각할 수도 있는데 설탕 말고 대체할 수 있는 게 들어갔거든.
바프 준비하면서 먹어도 되는 거겠네?
어, 당연하지.
근데 진짜 챙겨 먹어라.
바프 준비하면 피부가 엄청 푸석푸석해진다, 이가.
푸석푸석해져.
언니랑 내가 이걸 미리 알았으면 피부를 지켰을 텐데. 난 피부 지킬게. 이거 먹고.
열심히 해라.
내일부터 할 거다.
근데 선언했다 얘가.
이거 언제 나가는데?
이건 나가겠지.
언제 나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선언을 했으니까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중요하나 혹시?
아, 이거 나고 하게.
아, 이거 나 진짜 먹고 싶.
아니.
야, 다 먹었나?
썰어도 드릴까요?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던데? 이거 하루에 두 개, 두세 개도 먹을 수 있겠다, 근데 진짜.
진짜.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이렇게 먹으니까.
그치.
음.
오빠 목태 진짜 찐사람.
왜?
아, 웃겨.
내가 방금 뽕 하고 꼈어.
음.
목태가 갑자기 이렇게 막 장난감 줬다가 이렇게 내 궁뎅이를 보다가
그렇고 갑자기 코로 가서 언니 궁뎅이 냄새 맡았다 이거.
냄새 맡고.
근데 갑자기 냄새가 있잖아요.
스트레스 받았나 보네.
여기까지 나는 거예요. 아, 진짜 짜증나가지고.
아, 뭔 냄새가 나.
아, 솔직히 인정해라.
언니하고 거의 악취 수준으로.
그래. 언니 지금 먹태 똥 냄새보다 심했다, 맞지?
많은 게. 아, 뭔 소린데.
진심으로 근데 진짜.
오바 좀 하지 마라.
내가 언니 뭐 먹었냐고 했다 이가 진짜.
야, 우리 혜주는 방구 안 껴.
에이구만 냄새가 얼마나 지독하던지. 유준이 자는 순간 먹태 세상.
먹태는 안다? 먹태는 유준이가 자는 걸 알아.
그니까.
그래서 항상 먹태 유준이 잘 때마다 나한테 와서 이렇게 이러고 있다.
맞아. 먹태는 밤에 유준이 잠들면은 우리한테 막 와가지고 놀아달라 그러고.
응. 앙앙 이렇게 하고.
그러면 그 유준이 있을 때는 기다린 거네.
유준이 있을 때는 계속 엎드려서 기다리고 뭐 한 번도 짖은 적이 없어 지금까지.
막 엎드려 있잖아. 막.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분리수면 하니까 유준이 방에 혼자 자잖아. 유준이가 아침에 울잖아? 먹태 유준이 방으로 들어가.
맞아.
그게 진짜 감동이다.
대박. 그럼 자기가 먼저 알고 딱 들어가는 거네.
응.
먼저 알고 유준이 깬 거 알고 들어가고 우리가 안 오면 우리한테 와. 부르러 오는 거야.
먹태 멍청인 줄 알았는데 <laughs> 똑똑이었네?
멍청이라니.
봐봐, 지금 모든 관심이 먹태한테 쏠리고 있어서.
에이 좋아. 에이 좋아.
관심 받는 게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런 관심 너무 오랜만이야.
그러니까 애기다 완전.
신기하지? 유준아. 발만 옳지. 아니 얼굴은 안 되고. 얼굴 안 되고.
먹태 착하노.
맞지?
응.
그래서 착해.
얘 먹태 돼지 귀여워.
이유는 유산소?
해야지.
한다며.
아침에 말고.
아니 먹태 고?
아니, 헬스장 가서 할 거잖아.
그렇게 너무 갑작스럽게 하면은 안 좋다 몸에.
갑작스럽게 알거든.
먹태랑 쉬엄쉬엄 해야지.
자, 이모한테 가자.
이제 할 수 있다.
작지만 큰 이모한테 가자.
아이씨.
가자.
할 수 있다.
체력이 다 빠졌어. 오케이, 뒤로 취침, 뒤로 취침, 뒤로 취침.
짜증났어, 짜증났어.
열중쉬어.
<laughs>
차렷.
벨산!
필성. 자, 준비됐습니까 이제? 앞으로 취침, 앞으로 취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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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유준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오오!
오, 좋아, 좋아.
올 수 있어!
그렇지, 이렇게 밀어.
일로와!
그렇지.
옳지, 오!
오, 오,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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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앞으로 왔죠?
유진아, 잘했어. 유진아, 잘했어.
<laughs>
예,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지쳤다. 포기는 100대만 100대만 포기하지 마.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에이, 잘했어. 에이, 힘들어. 에이, 힘들었어.
힘들었어.
일로 와.
오, 오, 대박.
오, 역광. 오.
약간 돈 많은 사모님, <laughs> 부잣집 사모님 같아요.
실제로는 돈이 없습니다.
와, 날씨 진짜
날씨 했네.
아,
죽이네. 와, 여기 날씨. 오늘 미세먼지 없다, 아싸.
진짜 너무 예쁘다.
우리 촬영 잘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 최초로?
그니까.
최초는 아니지만 거의 최초로 날씨가 좋네.
<laughs> 거의 최초지. 아, 진짜 화장 잘 먹었다.
그래도 오늘 화장 잘 되는데?
잘했네.
근데 완전 진짜 before after 쩌는데 내 얼굴.
어머니 닮았나? <laughs> 옷 갈아입고 나가야 된다 이제.
해줘.
나가자.
해준이.
우리가 취재를 하러 가겠습니다.
뭐야? 아직도 준비했나?
아, 이제 하고 있다.
아, 진짜 또 느리다, 또 느려.
이럴 거면 우리 준비 이렇게 빨리 안 했지.
이럴 거면 언니가 먼저 씻었어야지.
아니, 이제 화장만 하면 된다.
아, 진짜.
이건 하나씩 가져라, 빨리.
아씨, 어이없네.
엥? 뭐야?
아니, 이거 달바 선스틱인데 내 원래부터 이거 좀 잘 쓰고 있었거든? 근데 이거 그냥 스틱형이어가지고 그냥 쓱쓱 발라주면 되고 이런 식으로.
꽤 편하겠다.
그 손에 안 묻어서 되게 좋음.
기생충 씨, 받은 소감이 어떠신지.
감사합니다. 다른 것도 없나?
아이씨, 선크림 안 바르면 노화되니까 무조건 발라줘야 돼.
따줄게요. 빨리 좀 주지.
그러니까
이미 화장을 다 했는데.
발랐나?
메이크업 하기 전에
어.
아, 맞나?
그 언니야 거 뜯고 내 거 뜯자.
왜?
어차피 아니 내 거 쓸 건데 나중에 뜯게.
니는 니거 써야지.
여보, 나도 그거 하나 주라.
오, 대박.
라운딩 갈 때 쓰게.
어.
라운딩 갈 때 다 이런 거 파우치 안에 하나씩 있거든.
근데 이거 밖에서 쓰기 간편하긴 하겠다. 왜냐면 밖에서 이거 뭐야?
응.
나도
그 뭐야? 크림 제형?
그니까.
그치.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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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면 되니까.
짜서 쓰는 거는 너무 불편하잖아.
나 찐득거리는 거 싫어하는데 찐득거리지도 않는데.
그니까. 어? 맞네?
맞지?
왜 이렇게 부드러워? 아, 왜 이렇게 많이 발랐냐고.
그 선크림 막 백탁 현상 일어나고 막 끈적거리는 거 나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여기도 발라야 돼.
응.
근데 이거는 그런 백탁 현상 이런 것도 없고, 그리고 이게 피부 수분 진정이랑 모공 피지 케어까지 해준다대.
그니까.
선크림인데 뭐 원피지 케어를 해준다고?
아니, 우리 피부에는 진짜, 진짜 잘 맞겠다.
진짜.
그니까.
이거 유분기 많다, 이거.
그리고 이거 비건 인증도 받았고 또 저자극 피부 테스트도 완료했어.
오늘 반팔인데 팔도 안 발라볼까잉?
야, 화해 어플 들어가면은 막 유해 성분 이런 거 있잖아.
응.
근데 이거는 그 유해 성분이 안 나오는 선크림이래.
어.
아, 진짜?
그래서 그냥 얼굴부터 몸까지 다 그냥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 돼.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좋은 거 너무 안 끈적거려서 너무 좋다.
맞아. 빨리 좀 하소.
그래, 빨리 좀 와서 우리 옷만 갈아입으면 된다고.
알았습니다. 빨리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심장이 뛰네.
오, 좀 배웠지?
외웠다.
집에 한번 보여줘.
<laughs> 아, 좀 부끄러워.
아, 해봐. 니 춤 잘 추잖아.
붐붐붐 심장이 뛰네.
오, 확실히 그게 다르다, 맞지?
오, 태가 달라.
춤선이 다르다.
이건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 맞나. 이렇게 하면 될걸?
잘했다, 잘했다.
그 자꾸 잘했다고 해주지 마.
아, 잘했다고 해야지. 이런 거 계속 볼 수 있어요. 재밌잖아요.
아이씨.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화장을 다 끝냈는데요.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콜라겐 젤리랑 그리고 달바 선스틱 우리 쥬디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마켓을 준비를 했어요. 6월 25일부터 6월 27일까지 최대 59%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달바 관계자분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사은품도 정말 빵빵하게 넣어달라고 요청을 해놨으니까 우리 쥬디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제일 추천하는 세트는 콜라겐 젤리 7박스 세트랑 그리고 선스틱 세트이거든요. 쿠폰 적용해서 59%까지 진짜 파격적으로 할인된 가격에 사은품까지 준비를 해봤어요. 콜라겐 같은 경우는 계속 먹어주면 좋으니까 뭐 저같이 이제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이렇게 나눠서 먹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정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영상 더보기란에 들어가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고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오,
기다려.
우와, 맛있겠다.
먹자, 먹어! 먹어! 자, 먹어! 옳지.
여보, 완전 오늘 한정식집이다, 맞지?
먹어봐.
앞옆에는 필름 아닌 게 낫.
응.
이거 필름 아닌 거.
아, 맞네.
아니, 유준아, 엄마 아빠 밥 좀 먹자. 졸려서 찡찡거리는 것 같아.
먹태, 너는 왜? <laughs> 먹태랑 유준이랑 번갈아 가면서 소리 지르냐?
유진아, 이모, 예예예, 이모, 예예예, 이모,
이모.
이모 야야야, 이모 야야야.
예예예, 이모. 안에 까먹네 또.
유준아, 엄마 모를 줄 알아. 맨날 맨날 안아달라고 울고.
아니 또 웃을 것 같은데?
맛있습니까 이모들?
정말탱.
완전히.
비계를 좋아하는 걸로 봐서 바디 프로필은 할 수
근데 벌써 예약했어요. 10월 22일 바디 프로필 찍습니다. 아직 130일 남았습니다.
이야.
아니 자꾸
131일 남았어요.
뭐 있어?
131이나 남았네? 나 많이 남았네? 이러고 계속
<laughs> 계속 먹어.
아직 조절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저녁부터 할 거니까.
아, 나 저 말을 몇 번을 들은 건지 모르겠어. 오늘 저녁부터 다이어트 한대. 여보, 어떻게 생각해?
별 생각 없고.
화이팅.
유준아, 이모가 바프 찍는데 어떻게 생각해?
일단 응원 한 번만 해줘.
내가 볼 때는 유준이 너가 더 근육이 많아 보이는데? 먹태? 어떻게 생각해? 응?
안녕하세요.
남주야.
아니, 맛있어.
안녕하세요.
완전 맛있어. 쌈 싸서 먹으니까.
안녕.
이마 예예예 이마 예예예.
아, 니네 가고 나면 뭐, 귓가에 맴돌 것 같다. 안 풀 거야?
아니, 풀긴 풀 건데 말하기 싫어.
말해. 나한테 화난 거 말해봐.
말을 너무 있다 얘가.
어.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딱 얘기하면 되는데 돌려 얘기하는 거 너무 짜증나.
아, 돌려 말하기.
뭘 돌려 얘기했는데, 뭘 돌려 했어 얘기했는데.
예를 들면 뭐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지금 하자 이렇게 하는 거를 이거 빨리 했었어야 돼, 그날 찍었어야 돼.
그러니까 싸우는 게 이거다? 내가 열받는 거는 다 미룬단 말이야. 난 J니까 그게 막 나는 미치겠거든?
계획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자꾸 delay되고 미루고 너무 힘들어 나는. 너무 힘들어 유준아.
나 이거 근데.
의견 제시를 한 거야.
아니야, 싸운 게 아니라 나한테 화를 낸 거야.
유준아, 엄마 갔다 올게. 오빠 갔다 올게.
파이팅 하세요.
우쭈쭈쭈쭈 쭉 갔다 올게. 유준아 안녕.
잘 다녀오십시오. 유진아.
유준이 지금 완전 난쟁이, 백설공주 난쟁이 막내다.
유진아.
밥 먹고 나니까 뭔가 볼살이 더 많아진 것 같아.
그니까. 아니야.
뭐라고 다시 해봐.
미안. 미안.
식당에 안 봐줘.
아 싫어. 봐줘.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한 번 더, 한 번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하면 봐줄 거야?
언니 내 맘은 그렇지.
유은주 씨, 안녕하세요. 정신 차리세요.
어? 태성아, 태성아.
우리 부부한테 왜 그러세요?
성격 좋은 부부.
일단 식빵이 봐주는 건 없던 일로 할게.
아 왜?
아, 유준이 재워놓고 집 편하게 먹으니까 좋다.
자, 서울 순으로 여기다가.
보이시나요?
했어. 이건 형부가 먹고.
네.
아니야 여기.
맛있지?
음.
봐봐 이거.
다시 뭐라고?
아니, 니나 내나.
기사님, 글로벌 캠퍼스 가주세요.
그게 뭐야?
서울말 아니야?
안녕하세요. 송도 포스코타워 가주세요. 괜찮죠?
그럼 글로벌 캠퍼스, 글로벌이 어렵다.
괜찮죠? 글로벌 캠퍼스 가주세요.
AI야? 아니 그러니까 너네는 너무 그거를 신경 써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되게 어색한 거지.
진짜 어색하던데.
진짜. 기사님.
기사님? 아, 기사님.
기사님.
아, 진짜 아닌 것 같다, 이건.
가자. 오케이, 가자.
오!
재밌어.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오시오. 나 지금 유준이가 1시간 동안 넘게 울었거든. 진짜 혼이 다 털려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유준아.
진짜로.
유준이가 잠에서 깨면서 울었대요. 엄청 안 좋은 꿈 꿨나 봐요.
여보, 진짜 여보 아까 들어오는데 구세주 들어오는 줄 알았다. 이게 공동 육아할 때 좋은 게 이런 거다. 진짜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멘탈 털릴 때 상대방이 한 명 딱 와주면은.
들어오자마자 바로 팔 요까지 다 씻고 가면서 벗고 이제 입으면서 들어갔다 이거.
<laughs>
네.
이거만 챙겼어?
어제 많이 받았다, 이거. 나도 주나. 응. 아, 근데 맛있다. 이거 하루 종일 가방에 넣어놨는데도 괜찮네.
저는 아침부터 유준이 맘마 먹이고 놀아주고 있습니다. 터미타임을 하는데 계속 팔을 자기가 이렇게 펼치네요. 아이고, 안 돼. 한 번 더 해보자. 유준아. 옳지, 옳지. 좀만 더. 좀만 더. 옳지. 손을 이렇게 모으면 좀 편하지? 유준아, 맨바닥에서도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 <laughs> 어때, 조유준? 엄마 손 넣어본다. 점점 내려갔는데 내려가지 말고.